Spear Gaming의 파나경 선수 또 주도권을 잡아나가고 있습니다.
작년 아카데미 시리즈에서도 혹시 나경 선수가 이제 쓰레쉬 오!
오! 아, 실수가
아니, 점멸 써서 뭐 어쨌든 질관했다라고 생각을 해야죠.
아, 예.
긍정적으로.
다음 딜 들어간 것
그렇죠.
네.
같은데. 예.
<laughs> 아 근데 이번에 다음 턴에 한번 안면강타 일 초 남았어요.
아, 미드 노플.
점멸이 없네.
미드 노플.
가자.
아,
어 그래도 근데 이게 결국엔 죽어요.
오, 아, 하지만 어, 결국엔 죽을 것 같습니다.
점멸이 이미 없기 때문에.
스펠을 아끼면 안 돼요. 절대.
아 근데 세트가 이렇게 뒤에서 들어오는 포지션 되면은 위치 알고
아, 어,
위험한데요.
아트 잡고 메다 꽂으면
여기 아, 찍어버리고요. 발걸음 분쇄하고 그랩 당기고 술통 폭발.
신드라 죽었어요. 아,
아 그러면 여기서 아트록스가 뭐라도
그냥 뭐 다 쓸려.
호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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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랭이.
되나요? 호랭이 호랭이
내가 호랭이다.
오, 아,
아, 아 호랭이도 찍히면 죽어요.
그렇네요. 평, 평등하네요. 칼리스타 앞에서는. 네.
사이드 밀 때 무리할 때 어떻게든 잡고 본대 본대가 도착하기 전에.
더 합격. 어, 근데 세티가 기다리고 있었어요.
아 그런데 세트가 아 이거 어떡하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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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 어떡하죠? 그레이브즈 그레이브즈 그래도 철갑공을 한번 버텼는데
죽어야 돼요.
그레이브즈 살아가나요?
오, 이거 살아가면 대박.
안 될 것 같은데요.
아,
아,
이거
아, 아, 아.
어림없지.
태워 죽일 것 같은데요, 세트가.
네.
아 나를 태워 죽여.
으아.
아.
또 눈여겨봐야 하는 게 결국에는 사이드 푸시예요. 나르가 사이온을 밀어내고 키아나가 조이를 밀어낼 수 있는 그런 어, 어, 아,
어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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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오, 너무 쉽게 잡혔습니다.
그리고 위에서도
녹아버렸어요.
위에서도 아, 딱 여기까지만.
여기 전력을 깔긴 깔았는데.
이런 콜들이 좀 있어야 돼요. 약간 소모값이 적은 그런 챔피언들.
어 슬슬 모이는데요.
어, 어, 어.
그 키아나가 다시 한번 뒤로 돌아갈 만하지 않나요?
키아나 위치.
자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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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
여기 지금 지금 아, 나를
나를 한타 안 돼요.
이거 사 인 수면이기는 한데 카이사라도 잡을 수 있나요?
그게 의미가 있을까요?
카이사라도, 카이사라도.
카이사라도
아!
고무장갑이라도 좀 어떻게 던져서 저거 못 잡나요?
아유, 아, 안 돼. 못 붙어요.
아니, Spear Gaming 왜 이렇게 잘하나요?